여보세요.
네, 워싱턴 대사관에서 연락드렸습니다.
뭐라고요?
워싱턴 대사관이요.
꺼지세요.
자, 보이스피싱, 이제 미국도 안전지대가 아닙니다. 발신 번호를 조작해서 주미 대사관을 사칭하는 금융사기, 보이스피싱 또는 이메일 피싱 범죄가 자주 발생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아, 실제로 시카고에 거주하는 한인 여성에게도요, 대사관을 사칭하는 전화가 걸려와서 예, 그분께서 더상상미디어 보도국으로 제보를 주셨습니다. 자, 어떤 소식인지 관련 이야기를 유정임 기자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떤 제보였습니까?
네, 제보를 주신 여성분에게 보이스피싱 사기범이 워싱턴 대사관 직원이라고 전화를 걸어옵니다. 그리고는 다급한 내용을 설명하면서 한국의 법무부로 빨리 전화를 해서 어떤 기록을 조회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다그치는 전화를 받았다고 저희 보도국 팀으로 제보를 주셨어요. 전화를 받으신 분은 이제 갑자기 너무 불안한 거예요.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시카고에 사시는 분이 왜 워싱턴에서 대사관이라고 전화를 온 것부터가 수상하잖아요.
네.
그리고 그 전화 당사자를 찾는 전화가 아니라 오히려 제삼자, 그러니까 이분의 친척 되시는 분인데 그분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빨리 한국의 법무팀으로 전화를 해라. 네, 이런 내용을 어, 받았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까? 어, 내 이름이 아니라 가족 중 누구의 이름이라면 혹시 무슨 일이 있나라고 어, 잠시 좀 글쎄요, 좀, 어, 그 속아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 직접 보이스피싱 범과의 통화 내용도 녹음이 된 파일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분께서 또 지혜롭게 그 당시에 전화가 이제 너무 불안하고 좀 믿을 수 없는 상황인 것을 인지를 하시고 바로 통화 내용을 녹음을 했다고 하세요. 그래서 저희 보도국으로 직접 녹음한 실제 통화 내용을 보내주셨는데 여러분들 함께 들어보시죠.
한국, 한국 검찰청에서 뭔가 접수가 됐다고, 워싱턴 디씨로
네, 그래서 확인 한번, 아니요, 아니요, 직접 한번 연락하셔도 되고, 아니시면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저도 요즘에 이게 워낙 뭐 scam도 많고 해서 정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직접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scam, 어, scam인 것 같은데? 어, 저도 그거 너무 깜짝 놀랐네요. 아무튼 알았어요. 그러면은 워싱턴 디씨 주한, 주한으로 전화하라는 거죠.
<laughs> 네,
저희 시카고 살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친구도 여기서 시카고 살았었단 말이죠.
네.
근데 와- 왜 워싱턴 디씨로 전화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게 그 저희 쪽으로 저희가 이제 대사관에만 있다 보니까 저희도 일단 저희처럼 일단 검찰청에 연락이 오는데 이게 저희도 이게 함부로 이제 개인정보법 때문에 제가 확인을 못해요.
네. 오케이.
이게 좀 진짜인지 아닌지.
어, 오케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직접 전화를 해보라는 얘기신 거죠?
그러시니까는 네, 직접 한번 네, 혹시 모르니까 확인 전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서- 근데 선생님, 근데 제 전화번호가 거기 왜 있죠, 그러면?
글쎄요, 이 번호로 저희도 이게 날라와 있네요.
준영 씨가 전혀 제 이름을 말할 이유가 없는데.
음, 그러니까 저희도 뭐 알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저도 이제 그냥 일하는 사람이지 저희가 뭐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제가 함부로 확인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전화 통화하시는 분은 지금 어, 워싱턴에 계시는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김정원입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선은 전화를 워- 워싱턴에 있는 주한미군, 주한, 주한 거기다가 전화하라고 얘기할게요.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진짜 예상은 했습니다만은 좀 황당하기 그지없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니, 어떻게 워싱턴 디씨에서 전화가 오죠? 시카고에 계시는 분에게.
네.
네.
그러니까 어떤 거리를 이용을 해서 어, 뭔가 직접적인 확인을 할 수 없을 거다.
네.
뭐 이런 것도 좀 계산이 되지 않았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카고 총영사관의 경찰 영사하신 여태수 영사님을 모시고 이 실제 피해 현황이 어떤지 얘기도 들어보고 그다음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뭔지 들어봤는데요. 함께 보시고 오겠습니다.
그게 최근 이제 전형적인 수법인데요. 저희 시카고 지역에 거주한 사람한테는 디씨의 총영사관이다. 또는 이제 다른 디씨 쪽에 거주한 사람한테는 엘에이 총영사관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원거리에 있는 총영사관을 사칭하는 이유는 직접 찾아오거나 연락하는 걸 좀 어렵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 총영사관이 미, 미주 지역에 열 개 총영사관이 있기 때문에 관할 지역이 아닌 데서 연락이 와가지고 특히 어떤 내용을 전달한다고 하면 그것은 백 퍼센트 사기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검찰청을 이제 빙자해서 검찰청에서 어떤 사건 사고와 관련해서 공관에 연락을 했고, 공관에서는 내용을 알 수 없으니 그 검찰에서 사건 사고 관련해서 연락이 왔다는 것만 전달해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피해자가 직접 어떤 연락을 취하도록 그렇게 유도를 하고 있죠. 근데 연락을 취하거나 또는 홈페이지에 접속하게 되면 거기에서 자기에 관련된 사건이 있다라는 걸 허위의 정보를 이제 알려주고 나와 관련돼서 어떤 범죄가 발생하고 있구나 이걸 믿게 만든 다음에 보통은 이제 최종적으로는 돈을 이제 피해자로부터 받아내기 위해서 어떤 피해자의 계좌가 범죄에 사용되고 있다 또는 연루됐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그 계좌가 폐쇄되기 전에 안전하게 어떤 다른 계좌로 돈을 옮겨라 이런 식으로 유도하는 게 전형적인 수법입니다. 아마 이번 사건도 그 초기 단계로 판단이 됩니다.
어, 저희 공간에 접수된 어떤 문의나 사례를 보면 어, 실제 피해까지 이어진 사례는 어, 발생 사례에 비해서는 매우 적은 편입니다. 하지만 실제 피해가 이루어지면 개인으로서는 굉장히 큰 피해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범죄자들의 최근 수법에 대해서도 좀 이해를 하시고 어, 이런 계기를 통해서 우리가 좀 경각심을 갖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현재 많이 발생하고 있는 보이스피싱 유형을 본다면 두 가지를 반드시 좀 주의하실 것을 어, 좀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경찰이든 검찰이든 어떤 수사기관이든 재외 공관을 통해서 어, 어떤 대상자에게 당신에 관한 사건이 진행 중이다, 이런 내용을 통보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어떤 수사기관도 이렇게 하지 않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수배돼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 그러니까 범죄자들이 당신이 어떤 이유로 인해서 범죄에 연루됐고 수사 대상이 돼 있다, 그래서 좀 더 나가면 범죄로 수배돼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 어, 전화를 받는 피해자들은 깜짝 놀라서 어, 내가 절대 그런 범죄를 한 적이 없다 이렇게 겁, 겁을 먹는 경우가 많은데, 어떤 수사기관도 어, 범죄 용의자, 그러니까 범죄자로 추정되는 사람에게 당신이 수배돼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수배 사실을 온라인을 통해서 조회할 수 있는 건 완전 불가능합니다. 만약 그런 주장이 있다면 무조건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어떤 경우라도 돈을 보내시면 안 됩니다. 어떤 정부기관도 어떤 이유로든 금전을 그 요구하는 경우는 무조건 다 사기라고 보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이제 가장 전형적인 사례가 그 외국에 거주하고 있는 가족들이 어떤 범죄 집단에 납치됐다거나 또는 어떤 이유로 인해서 예를 들어서 뭐 도박을 해가지고 큰 빚을 졌는데 그 저기 지금 당장 갚지 않으면 뭐 조직 폭력배들이 어떻게 해치겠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하는 경우에 한국에 있는 가족들이 굉장히 이제 놀라고 당황해서 돈을 보낸다거나 이런 사례들도 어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저기 반드시 경찰에 신고하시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근데 보통 이제 이런 협박을 당할 때 경찰에 신고하면 또 위해를 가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 미국에 계신 어떤 분들이라면 총영사관에 연락을 해주시고 아니면 한국 경찰에 바로 연락을 하시면 과연 진짜로 이제 우리 가족들이 피해를 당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즉시 확인을 하도록 도움을 줄 겁니다. 어, 작년의 사례를 하나만 설명드리면 미국의 시카고 지역에 유학 중이던 어떤 여학생이 어, 자기 에스엔에스에 휴가 일정을 올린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어디로 지금 여행을 갈 거다 이렇게 일정을 범죄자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친구가 비행기를 타는 그 시간에 한국에 있는 가족에게 전화를 해서 어, 당신 딸을 내가 납치했다. 지금 돈을 보내지 않으면 뭐 위해를 가하겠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그 겁을 먹고 피해가 발생할 뻔한 사례가 있었는데, 최근에 에스엔에스나 이런 것들의 개인적인 정보들을 다 추려서 이걸 범죄에 활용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스엔에스 활용이나 이런 것들이 워낙 보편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가족만 알고 있는 어떤 정보를 이용한다고 해도 그게 범죄 집단에 의해서 어떤 피싱 사기에 이용될 우려가 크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다면 반드시 경찰에 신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금전적인 피해가 한국에 있는 계좌를 통해서 이루어졌다고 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한국경찰청에 또는 한국의 이제 은행연합회 이런 데 신고를 하시면 계좌 동결 절차를 굉장히 신속하게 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동포분들이 피해를 당하는 경우는 미국에 있는 어떤 은행을 통해서 피해를 당하는 경우, 한국에 있는 은행이나 계좌를 통해서 피해를 당하는 경우 두 개로 좀 나눠볼 수 있을 텐데요. 한국에서는 보이스피싱 범죄 대응 시스템을 비교적 많이 정비를 해놨기 때문에 피해 신고가 접수되는 즉시 계좌에 대한 동결을 할 수 있어서 실제로 한국에서 발생한 보이스피싱 범죄는 실수로 이제 돈을 이체를 했다고 하더라도 즉시 계좌 동결을 해가지고 피해를 예방하는 사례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범죄를 빨리 인지하고 최대한 빨리 신고하는 게 중요하고요. 미국에서는 일단은 나인원원에 신고하셔가지고 경찰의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는 개별적으로 조금 그 본인이 거래하는 은행이나 피해 은행에다 빨리 신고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려움이 있더라도 반드시 최대한 빨리 신고하시면 그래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사건 사고 업무를 하면서 로맨스 scam에 대한 어떤 사례 접수도 좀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clears throat> 한국, 어, 저기, 한국 사람하고, 어, 온라인을 통해서 사귀었다는 미국인 여성 피해자들도 있고요. 이제 한국 분들만 피해가 되는 건 아니고 로맨스 scam도 마찬가지로, 어, 한국 사람, 미국 사람 할 것 없이, 어, 피해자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로맨싱 scam 같은 경우는 그 상당히 긴 시간을 두고, 어, 상대방과 피해자와 친밀감을 쌓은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금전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저기 온라인으로 선물을 보내기도 하고 환심을 산 다음에 자기가 어떤, 어떤 어려운 상황에 갑자기 처하게 됐는데 조금 도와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어, 돈을 이제 달라고 요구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더 친밀감을 쌓은 다음에 투자를 유도하거나, 또는 이제 결혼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살기 위해서 내가 글로 갈 거다. 한국 재산을 정리하고 미국으로 갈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미리 뭐 어떤 수수료나 이런 게 필요하다. 이런 수법이 워낙 다양한데 어, 로맨싱 scam도 최근에 어떤 온라인을 통한 인간관계 속에서 발생하고 있는데 이걸 일률적으로 예방하는 어떤 그 정해진 방법은 없습니다. 상대방에 대해서 충분히 점검하고 확인하고 그 다음에 돈을 달라는 요구가 있으면 무조건 이건 범죄라고 생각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런 사례가 있다면 반드시 경찰이나 아니면 영사관에 문의를 하셔서 도움을 받는 걸 권합니다. 네, 네, 그 시카고 총영사관에서는 우리 동포사회의 어떤 안전을 위해서 어, 현지 경찰기관하고 협력하면서 또 다양한 우리 한인 동포 기관단체랑 협력하면서 우리 동포들이 미주 지역에서 안전하게 생활하고 행복하게 거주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어려움이 있다고 하면 언제라도 총영사관에 연락을 하시고 어, 저희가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그 상담을 하시고 도움을 받으신다면 어, 좀 더 안전하게 미국에서 생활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